전도서 10장 12절부터 마지막 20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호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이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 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12절 말씀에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은 자기를 삼킨다 그랬습니다. 지혜자와 우매자를 이렇게 비교하고 있는데 그 비교의 대상이 뭐냐면은 그 입에서 나오는 말로 비교가 된다 그런 말입니다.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그랬는데 참된 지혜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지혜의 근본이셔요. 그래서 그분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모든 말씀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은혜로운 말씀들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성육신하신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은혜롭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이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 되어주신 것이 우리에게는 더없이 큰 은혜가 됩니다. 또 그분이 이 땅에서 계실 때 행하신 모든 일들이 은혜이고 그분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모든 말씀들이 은혜와 진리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는 우리는 지혜의 근본이신 지혜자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에 모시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서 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곧 지혜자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들도 또한 은혜로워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것은 내 입술의 말이 은혜로운가 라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혜롭게 살아가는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랬습니다. 우매한 사람은 말 때문에 낭패를 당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이 우매한 사람들의 말의 특징을 네 가지로 이렇게 설명하는데 12절 말씀에 보시면 우매자의 입술은 자기를 삼킨다 그랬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한마디 말을 해도 은혜롭습니다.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말을 하기 때문에 은혜롭습니다. 그 말을 듣는 사람은 마음이 편하고 걱정이 있다가도 또 걱정이 사라지기도 하고 관계가 회복되기도 하고, 그래서 자꾸 그런 사람들 주변에는 사람이 모이게 됩니다. 그런데 우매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입을 벌려 말하면 가시돋친 말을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고 비방하는 말을 하고 원망하는 말을 자꾸 하기 때문에 듣는 사람들이 오히려 마음의 상처를 입습니다. 계속해서 상처를 받게 되면은 점점 그 사람이 멀어지게 되는 거죠. 결국 다 떠나고 혼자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매자는 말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만 결국은 누가 제일 큰 피해를 보느냐면은 자기 자신입니다. 그 말 때문에 모든 관계가 끊어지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 말이 곧 자기를 삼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피해를 많이 본 사람이 자기 자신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는 지혜의 근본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모든 말씀들이 항상 은혜로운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13절에 보시면요. 그 다음에 그의 입의 말들은 시작은 우매요, 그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심히 미친 것이니라, 이 말을 옛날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끝이 광패니라 그랬습니다. 광패는 미칠 광에다가 어그러질 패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우매한 사람들은 말을 하면은 괜히 언성이 높아지고 흥분해서 대들듯하고 다투듯이 말을 하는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조용조용히 차분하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그렇게 말을 하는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갈수록 말소리가 커지고 언성이 높아지고 싸울 듯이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우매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14절 말씀을 보시면 우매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그랬습니다. 우매자의 특징이 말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아낄 줄 아는 겁니다. 말이 많다 하는 것은 실수할 수 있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아낄 줄 알고 상황에 맞는 말을 신중하게 합니다. 그런데 우매자는 말이 많은데 이 성경에 그 주석을 해놓은 사람들의 얘기를 들으면 왜 말이 많을까요? 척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척. 말로 어떻게 아는 척도 해야 되고 잘난 척도 해야 되고 자기가 옳다는 것을 변명해야 되고 이래야 되니까 자꾸만 말이 많아진다 하는 겁니다. 말이 무조건 많다고 그래서 우매한 사람이 아니고, 말이 많아도 이 논리가 있고 다른 사람에게 설득력이 있고 다른 사람을 이렇게 세우고 하는 이런 말들은 말을 잘하는 것이 오히려 유익할 수 있어요. 요즘에 우리 그 텔레비전 같은 데 보면은 말을 해도 아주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그렇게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그건 타고난 달란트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매한 사람들의 말이 특징이 뭐냐면은 상황에 맞지 않는 말하고, 그러면서 자기 주장을 강하고 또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말이 자꾸 많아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우매자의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14절 뒷부분에 보면요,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그럽니다. 사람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하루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알 수 없습니다. 이게 사람인데요. 그런데 우매한 사람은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사람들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목사님들 중에도 그냥 이만큼 아는 것 같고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모든 일에 다 전문가예요. 모든 일에. 근데 실제로 그 삶을 들여다보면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말만 하는 자리가 생기면 자기가 모든 것을 주도하고 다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한다. 그런데 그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곧 자기의 우매함을 드러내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15절 말씀에 보면은 재미나는 말씀이 있는데요. 15절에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우매한 자들은 자기 말하는 것에 떠벌리는 것에 이렇게 정신이 팔려서요. 이 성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한다 그 말은 지나쳐 가도록 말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 입을 벌려서 말을 하면은 저 말을 언제 그만둔가 기다려지는 그런 경우가 생기죠. 이게 성읍을 지나치는 것조차도 모르고 자기가 들어가야 될 성읍 문을 지나친 줄도 모르고 계속해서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한참 지나와서야 여기가 어디지? 이렇게 자기를 돌아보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것은 자기도 피곤하고 같이 가는 사람도 피곤하게 만드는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눈앞의 것도 알지 못하면서 장래일을 어떻게 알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말은 곧 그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지혜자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그 말을 은혜롭게 해야 합니다. 은혜로운 말을 하면서 살아야 되고, 그래서 성경에 말에 소금을 골고루 하라 그러잖아요. 그 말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언짢아도 언성을 높이지 말고 차분하게 이야기하고 말을 아끼고, 말할 때 흔히 우리가 요을 생각을 하라 그럽니다. 말의 원리에 대해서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1, 2, 3 전법을 쓰라 그럽니다. 1, 2, 3 전법이 뭐냐면은 내가 1분 말하고 상대방의 말을 2분 듣고 3분은 상대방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공감해주고 맞장구 쳐주고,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말은 내 말을 그만큼 아끼면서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그런 것이 대화의 기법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말의 실수가 줄어들고 모든 것을 다 아는 척 하는 것, 이거 대단히 위험하니까 그런 자세를 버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과 우리의 삶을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거 하나라도 그리스도인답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16절 이후에는요, 어리석은 신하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16절에 보시면 왕은 어리고 그랬습니다. 왕의 실제 나이가 어릴 수 있습니다. 정신 연령이 어려서 이 높은 자리에 있는 왕은 분별력이나 판단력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의 역할을 누가 해야 되냐면은 대신들이 해야지요. 지혜로운 대신들은 그때 왕을 더 잘 보살피는 겁니다. 우리 이조 시대를 한번 역사를 생각해 보면은 아주 어린 왕들이 있단 말이죠. 성경에도 보면은 왕조 시대를 보면은 아주 어린 왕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중요한 것이 대신들인데 이 대신들이 잘하게 되면은 그때 나라가 제대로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대신들은 어떻게 하는가 보세요. 대신들은 아침에 잔치하는 나라여 내게 화가 있도다 그럽니다. 아침은 정신 차리고 일할 때인데, 그런데 아침에 이 대신들이 방탕하고 자기 육신의 쾌락을 일삼는다 그러면은 그런 나라가 제대로 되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런 나라에게 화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그 다음 절에 보면은 복 있는 나라를 얘기합니다. 17절의 말씀에 보면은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그랬습니다. 교육을 잘 받는 귀족의 아들처럼 왕이 인품이 높습니다. 잘 배우고 그래서 인품이 높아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대신들이 먹고 즐기고 이런 것이 아니라 자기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역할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기력을 보하려고 열심히 일을 하려고 음식을 먹는 나라, 이런 나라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내가 복이 있도다 그럽니다. 밤늦게까지 회식하고 마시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그 다음날 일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정신 차리고 건전한 육체를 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나라가 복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왕이 지혜롭다, 귀족의 아들처럼 인품이 높다 그래서가 아니고 어떤 사람이 왕이든지 밑에 이런 대신들이 잘 되어 있으면은 그 나라가 제대로 되는 거죠. 그런데 공직자는 물론이고 모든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정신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사리사욕을 이렇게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런 중요한 자리에 있게 되면은 그 나라는 망하는 나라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요. 아마 솔로몬은 왕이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해야 나라가 견고해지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자, 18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게으른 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 즉 집이 새느니라. 나라의 대신들이 일하기 싫어하고 요즘 말로 하면은 중요한 공직자들이 제대로 일하지 않고 이렇게 되면은 나라 꼴이 제대로 되겠는가 그 말이에요. 어디 보면은 나라의 중요한 기둥들 또 서까래들 이런 인물들이 이 사람들이 일하지 않고 게으르게 되면은 그 결국은 그 집이 제대로 서겠는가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게 한 나라를 집에다 비유한다면은 바로 그 집을 짓기 위해서는 중요한 인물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제대로 해야 나라가 안전하고 잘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19절에 또 재미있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어리석은 신하들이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고 향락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모습들이 19절에 나와 있는데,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이건 실컷 먹자는 것이고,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니 실컷 마시자는 것이고 부어라 마셔라 하는 것이고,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자기 자리를 이용해서 돈 벌 궁리를 하는, 요즘 우리나라 꼴이 바로 이렇죠. 나라가 온통 시끄럽고 그렇습니다. 어떤 자리에 올라가든지 전부 다 무엇을 생각하냐면은 자기 경제적 이익을 생각을 하는 거죠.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런 중요한 책임감을 느끼기보다는 오히려 어떻게 하면 그 자리에 있는 동안에 자기가 이익을 볼 것인가라는 최종의 목표가 뭐냐면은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생각하는 거죠.
물론 이 돈은 범사에 이용된다라는 말이 참 중요한 말입니다. 이건 돈은 범사에 이용됩니다. 이건 대단히 중요하다. 돈이 우리 인생의 많은 문제의 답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모든 문제의 해결이 돈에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을 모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집과 돈과 연결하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어떤 문제들은 돈 없이 해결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돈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 뭐 이 복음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말씀을 해도 꿈쩍도 안 하고 반응도 안 하는 거예요. 이건 대단히 어떻게 보면은 경제적 부가 가져다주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좀 불행한 영적으로 보면 일이에요. 세상의 답은 돈이다 그럽니다. 세상 사람들의 답은 돈이다. 인생의 답은 돈이다. 그러나 성도들은 내 인생의 답은 그리스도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영적인 문제와 육적인 문제의 진정한 답입니다. 마지막으로 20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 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어리석은 사람들은 조심성이 없다, 신중하지 못하다, 경솔하다 그런 뜻입니다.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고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그럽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어때요? 세상 모든 나라가 뭐 요즘에는 이런 말씀들이 통하지 않지만 참 안타까운 모습들을 많이 보지요. 왕이나 자기보다 높은 대신들을 저주하거나 나쁘게 욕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20절 하반절에 보면은요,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들이 그 일을 전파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이 있잖아요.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그러니까 아무리 자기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 쉽게 이 속마음을 다른 사람한테 열어놓습니다. 너하고 나하고만 아는 비밀이다. 그러다 보면은, 그런데 그렇게 말했는데 어느 순간인가 보면은 다 알고 있어요.
내가 그 사람하고 관계가 좋을 때는 괜찮은데요, 살다 보면 관계가 좀 서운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언제까지라도 관계가 좋을 수만은 없어요. 그러니까 관계가 나빠지면 어떠냐? 그러면은 그 사람이 가서 다 이렇게 하는 거죠. 왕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을 할 때 그 사람이 왕에 대해서 저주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버릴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러면은 지금이야 괜찮지만 옛날 그때는 목숨이 위태로운 일이죠. 이것이. 쓸데없는 말은 하지 말라 그런 말입니다. 심중에라도 하지 말고 침실에서라도 가장 가까운 부부지간에서도 함부로 말하지 말라 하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특별히 좀 서운할지 모르지만요, 저는 당회하고 무슨 중요한 결정을 하면요, 제 집사람한테 말 안 해요. 궁금해할 거예요. 그러나 말 안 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교인들이 다 알고 있어요. 혼자 생각해 봐요. 혼자. 물론 알아야 될 일도 있고 그것이 이제 이렇게 광고되어서 알아야 될 일도 있지만 어느 정도의 기간까지는 그것이 보안이 필요한 문제들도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절대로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가까운 사람에게라도 얘기하는 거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솔로몬이 이 전도서 10장에서 우리에게 남겨준 말씀이 뭐냐면은 우매가 얼마나 위험한지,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까 그랬을 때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 구한 지혜를 주시고 지혜뿐만이 아니고 그가 구하지 아니한 부와 귀, 영과 장수까지 이렇게 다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는 기도입니다.
나이 드시면서 어째요? 자꾸만 기억력이 감퇴되고 말을 해놓고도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이게 잘 자기도 잘 판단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지혜를 주셔서 말에 실수하지 않게 하시고 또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 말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일이 없게 해달라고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 우리가 구하기만 하면 주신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밥상에 앞에 놓고 우리가 그걸 먹어야 하루를 살잖아요. 그럴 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밥 주셔서 감사합니다. 먹고 오늘 또 건강하게 살게 해주십시오. 그러잖아요. 근데 그것처럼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양식이 뭐냐면은, 우리 꼭 필요한 절대적인 게 뭐냐면은 지혜예요. 지혜. 그러니까 반드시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 밥은 앞에가 있으니까 그걸 놓고 기도하지만 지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루를 시작할 때 무조건 하세요. 하나님 앞에. 오늘 또 하나님 주신 지혜로 지혜롭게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바른 지혜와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그날그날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혜롭게 세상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답게 은혜로운 말을 하고 그리고 상황에 맞는 말을 하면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그런 말을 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 모여서 솔로몬을 통해서 주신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지혜자의 말과 우매자의 말이 어떻게 다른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고, 우리 개인이 이 세상을 건강하고 굳세게 살아가는 것도, 한 가정이 건강하게 세워지는 것도, 나라가 바로 세워지는 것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나라를 하나님 바로 세워주시고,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가정도 건강한 가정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또 우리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또 생명의 양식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무엇보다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을 주관해 주셔서 말에 실수함이 없게 하시고 말로 상처 주는 일이 없게 하시고 늘 은혜로운 말을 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입혀 주시옵소서. 주일에 돌아올 때까지 우리 어디 있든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와 동행하면서 늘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